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티모 훈입니다. 바로 티모를 티확지! 오늘 new meta는요, 티모 new meta는 아니고요, 그레이브즈를 이용한 new meta입니다. 그레이브즈가 이제 또 샷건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샷건이 아 뭐가 데미지가 좀 밋밋해. 진짜 한방 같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치명타를 극한으로 올리면서도 공격력도 놓치지 않는 샷건 그레이브즈 준비했습니다. 룬은 요렇게럼 되어 있고요. 가보도록 하죠. 렛츠 귀요미. <laughs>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테스터 훈이
옵니다, 폐하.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 저놈을!
알람 설정을 아직 안 하셨다고요? 미스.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아직 안 하셨다고요? 컷 해버리기 전에 빨리 하세요. 인터넷 방송만 이제 삼 년 다 돼가는데 전판 녹화 안 한 거 가능하냐? 미스. 기가 막힌 판이었는데 진짜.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다시 할 수 있어요. 내가 누구라고? 내가 누구라고?
족밥이에요.
양 어때?
뭐야, 벌써 땄다고? 야, 역시 일 레벨 오지게 세거든요. 이 스킬 때문에 센데 그냥 바로 이겨버리네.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뽀뽀. 아, 이거 아닌가? 누누가 오면 이거 그냥 먹방 하잖아요? 누누가 먹방하면 막을 수가 없어. 이러면 저는 이제 바로 레드로 뜁니다. 이거 아, 역시 먹혔네.
아니.
괜히 기분 나쁘네. 아니, 알면서도 당하니까 기분 나쁘네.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시험 점수가 안 나왔을 때 내가 점수가 안 나올 걸 알면서 기분이 나쁘잖아. 그죠? 그거지. 근데 그브란 챔프는 jungling 돌 때 참 신기한 게 무빙이 중요해요. 말뚝띵 말고. 잠깐만, 이거 나 갱킹하면 가냐? 어? 깊게 들어간다? 깊게 들어가? 이거에 점멸은 있을 거 아니야.
양 어때?
땄다. 오케이. 점멸은 있지만 체력은 없구나. 야래 야래. 그림 좀 봐야 되거든요. 누누가 아마 블루도 카정을 노릴 거예요. 블루 싸움을 대비해서라도 저는 집을 가서 템을 사와야 되는 거죠. 자, 오케이. 신발 좋아요. 미드를 한번 가야겠다. 이거 일단 핑와만 지어주자. 핑와만 지어줘도 미드는 그것만으로 좋은 거지. 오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시가 없... 음. 나는 일단 어시가 없는 게 가장 충격이고. 야, 가자, 지금이다. 빨라 오라니까요. 어? 뭐야, 와줬네? 고맙게도. 그냥 갔으면 살았는데 너. 하하. 카르마를 컷. top을 한번 가자. 이거 bottom 아 또 도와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bottom 굉장히 힘들어 보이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안 죽어. <laughs> Bottom 잘 버텨. 궁 있죠? 아래는 궁 있죠? 오케이, 얘 안 뺀다.
컷.
이것은 수류탄이요!
갱까?
냥냥.
오케이. 미드 또 죽냐? 야 그만. 아, 레알 빠꾸 없나봐. 너 뭐 피씨 자전거야? 빠꾸가 없네? 그치. 오공을 보면서 오늘도 인생의 교훈을 또 깨닫네요. 인생은 뒤를 돌아볼 수는 있지만 다시 돌아갈 수는 없죠. 노빠꾸. 저도 이해해요. 개멋있었고요. 뭐야? 오공은 오리아나를 노립니다. 땄다. 이건 땄네. 와, 따였네. 고만 고 해야 되는데 레알 고만하네. 야, 너 그렇게 계속 고만할 거면 스즈랑 공고 가자. 나 이거 못 줬다 이거. 이해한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야. 신기하게도 누누치고 정글을 뭐야 그 드래곤을 안 먹네?
어림없는 소리.
오케이. 어휴, 누누가 먹긴 먹었네. 가자 가자. 누누야, 누가 더 공격적인 거 같니? 어? 누가 더 공격적인 정글러인 거 같니? 눈 똑바로 봐. 봤냐? 근데 뭐야, top에서 솔킬 났네? 아, 곤란한데. 게임 내가 케어할 게 많은데? 아니 오공이 또 돌진하기 시작했어. 빠꾸 해야 돼. 너 ward ward ward. 친구야. 아! 헐! 오, 오, 이속 오지게 빠르네. 슬슬 우리 팀이 한 명을 싸잡아 욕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팩트긴 한데 팩트여도 진실을 묻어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감추고 싶은 진실들, 다섯 살 때 바지에 똥 지는 거 다 알고 있어요. 다 숨기고 있었죠? 와드 없니 얘? 야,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해? 어우, 단단하긴 하다 야. 야, 어떻게 안 되겠는데? 뭐야, 가자고 이걸? 야, 왜 가 이거? 잡긴 잡았어. 아니! 못 잡아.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오, 잡았네. 그래, 그래, 차라리 러브샷이 낫지. 그래, 내가 bottom 한번 갈게. bottom care 확실히 해야겠다. 이러면 내가 bottom을 아작을 내버릴게.
Rocket Launcher.
땄죠? 형은 확실하게만 따. 슬로우. 이렇게 점멸 뺐고. 됐어, 됐어. 오공아 뛰어! 그렇지! 컷! 그렇지. 좋았어. 육십구 원 달달하다. 음, 스멜. 지금 가서 폭풍각기 사옵니다. 이제 한방딜 매서워져요. 지금도 세긴 한데 오리 하나 간다. 오리 하나 간다. 오리 하나 간다. 제발 빼세요. 당신 살아야 돼요. 당신 목숨이 한 명 목숨 같아? 맞아, 한 명 목숨이야. 내 몸이 한 사람 몸무게가 아니라서 그렇지. 왜 들어가? 저 왜 들어가? 타워를 깬다고 너가? 일로 와봐. 너 잘 걸렸다.
양어때?
그렇지, 좋았어. 일부러 체력 깎아준 거야. 야, 뭐야, 한타라고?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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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얘네 노려. 얘네 가레나. 그렇지. 포커싱 확실히 해. 포커싱 확실히 해.
와, 아픈데?
아야! 날려라!
땄고요. 두 명 딸 수 있었는데 아쉽다. 좋았어. 나쁘지 않아. 미드도 깨야 되는데 드래곤 하나 먹었기 때문에 우리도 놓치면 안 되겠죠? 이쯤에서 저도 하나 먹어줍니다. 냥냥. 그렇지, 좋았고. 오리아나가 세거든 저기는. 빠사. 딸 수 있을 때 따야 되지. 우리의 지금 숙적이야 쟤는. 저거를 이제 bottom으로 싹 가가지고 라인 한번 밀어주고 요거 완성시킬게요. 무대. 이게 그런 말이 있어요. 치명타가 없는 상태에서 무대를 가면 뭐하냐. 그러면요 무대를 뽑을 때 사백 원만 더 벌어가세요. 치명타 이십 퍼센트 만들 수 있으니까. 치명타 십 퍼센트짜리 사면은 바로 이십 퍼센트 되잖아요. 두 배 되니까. 야야 근데 내가 우려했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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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거냐? 이게 그거냐? 아! 순간 나 게임에 티모 있는 줄 알았잖아. 나 느려져가지고 버섯 밟은 줄 알았네. 아, 여러분들 우려하셨던 상황이 나왔네요. 예, 무대를 뽑았는데 치명타가 없네. 이건 나의 미스. 가렌 따야겠는데? 가렌 따야 돼 이거 지금. Q 빠졌지? E 빠졌지? 다 빠졌지?
양어때?
와, 가렌 딜 만만치 않다 이거. 블루 나오겠죠? 블루 먹어야 되거든요. What? 야, 순간 공포영화인 줄 알았어. 내 몸이 느려질 때. 와, 누누궁 좀 쓸 줄 아네.
쭈빼기.
오케이, 좋았어. 한 방이지. one Q지. 어. 어. 난 너 노린다. 오케이, 좋았어. 들어가. 오케이, 좋았어요. 한탄 이렇게 하는 거야. 상대를 삭제. 머리 일부러 이게 포인트야. 어, 이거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예, 떡진 거 아니에요. 일단 블루 없을 거 뻔하고. 뭐, 왜 있냐 이거? 너 왜 있니 여기? 뭐야, 바론이야? 바론을 간다고? 궁딜 몇이야? 어떻게든 먹을라 했지 이거. 어, 근데 먹었는데 어, 잡혔네? 약진 앞으로야. 조금씩 앞으로 나가고 있어. 우리가 타워 상태가 안 좋지만 바론 뺏기는 거 막았고 아주 멋있지 않습니까? 조금씩 장족의 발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와, 평타 딜 봐라 이거. 가까이서 한번 맞춰보자 이거. 평타 딜이 빵! 천바퀴네. 야, 백도가래는 내가 또 처음 보네 내가. 자살 사이온도 아니고 저거 부서지겠는데 이거? 아닌가? 이렇게 늦었다. 가게 둬라. 가게 둬라. 빨강 강타!
좋다.
어? 오케이. 괜히 똥폼 잡았네. 아, 아 근데 설마 했는데 불령 먹었네 그 사이에. 오케이, 좋았고. 우리 하나 내가 너 공 계속 보고 있다.
하나 둘 셋 슛. 오케이. 평타로 삭제. 이 평. 그렇지. 상대를 삭삭삭삭삭. 자, 갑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아서 안 되겠다. 이벤트입니다. 자, 이거 주스면은 가지세요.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봐. 아, 잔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오공아. 와, 땄네 딱이는.
아니.
와, 가렌 딜 봐라. 야, 바론 준비야. 탑 탑 탑 탑 탑 탑. 미치겠다. 얘 뭐 마스터이야? 마스터이 뭐 왜 불었어? 어이, bulk up 많이 했네. 와, bulk up 상태가 미쳤네 진짜. 바론각을 볼 겁니다 아마. 근데 내 딜이 만만치 않을 거란 말이지. 일단 이놈부터 따버려. 됐어, 땄어 이거. 땄고요. 봐봐. 야, 와드 없냐? 아니! 징크스를 보면서 또 인생을 하나 배웠는데요. 인간은 동물이고요. 동물은 곧 성장하죠. 우리 조카를 보면 가끔 그래요. 야, 얘가 벌써 이렇게 뛰댕긴다고? 징크스를 보면서 느꼈네요. 야, 얘가 backdoor만 하더니 이렇게 컸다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도 딜량 아니겠습니까? 어우, 딜량 좋았어요. 근데 뭐야, 오공, 오공도 딜을 굉장히 잘 넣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